안녕하세요, 쓰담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답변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질문 남겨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그럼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몇 살인가요? 저는 27살입니다. POP 하실 생각 없나요? 네, 없습니다. 왜냐면 아직 calligraphy 실력이 저는 부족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만으로도 아직 벅차서 캘리그라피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액괴 미니어처 하실 생각 있나요? 그건 제 관심 분야가 아니라서 할 생각은 없습니다. 실시간 영상 찍으실 생각 있나요? 요즘 페이스북 라이브 영상 많이들 하시던데 저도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언제 제대로 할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하게 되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몇 살 때부터 캘리그라피를 하셨나요? 저는 캘리 시작한 지는 3, 4년 정도 됐고요. 제대로 하게 된 건 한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나이로 따지면 24살 정도쯤에 시작했어요. 캘리그라피를 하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저는 어릴 때부터 글씨 쓰는 걸 좋아했거든요. 근데 악필이었어요. 그래서 글씨 교정에 관심 가지다가 알아보니까 캘리그라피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접하게 됐고 하다 보니 너무 매력이 넘쳐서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캘리를 취미로 하시는 건지 직업으로 일하고 계신 건지 궁금합니다. 캘리를 전문적으로 전공하시는지 알고 싶어요. 저는 처음에 취미로 즐기다가 지금은 직업으로 삼고 있습니다. 직업이시면 그 직업에 대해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주세요. 캘리에 관련한 직업은 다양하게 있어요. 요즘에는 작가 활동할 수 있고요. TV 광고나 길거리에 있는 간판들 그런 거 만들고 하는 작가분들, 디자이너분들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캘리그라피에 대해서 궁금한 분들, 배우고자 하는 분들한테 강의 활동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캘리에 관련된 제품을 만들어서 팔 수도 있고 다양하게 할 수 있어요. 저는 작가 및 강사로 활동도 하고 제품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캘리그라피를 시작하려고 재료는 샀는데 너무 어려워요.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학원 다니면 괜찮아질까요? 저는 처음에 캘리를 독학으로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요즘에 많은 분들도 독학으로 하고 계시고요. 근데 어떤 분야든 독학은 어렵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많은 시간도 필요하고요.
그래서 학원이나 인터넷 강의 같은 거 보시는 거 추천하고요. 그래야지만 기초도 좀 더 튼튼해지고 실력 향상이 빨리 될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꾸준한 연습. 조금만 하고 안 돼 이러시면 안 됩니다. 매일매일 연습하셔야 돼요. 캘리 한 지 며칠밖에 안 된 초보자인데 뭘 해야 될지 몰라서 다른 분들 캘리 작품 따라 적고 하고 있는데 과연 이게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될까요? 도움 됩니다. 저도 처음에는 다른 분 거 보고 많이 따라 적었어요. 근데 이게 계속 따라 적기만 하시면 카피밖에 안 되거든요. 처음에는 따라 적는 걸 하시다가 어느 정도 캘리에 적응이 되셨다 싶으시면 나만의 글씨체를 연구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앞서 말했듯이 연습이 진짜 많이 중요하거든요. 저는 매일 하루도 안 빠지고 꾸준히 연습했어요. 그런 식으로 3개월 정도 하니까 실력이 월등히 향상되더라고요. 연습이 정말 중요합니다. 어떻게 하면 캘리그라피를 잘하게 되나요? 연습, 연습 많이 하시면 됩니다. 첫째도 연습, 둘째도 연습. 연습이 제일 중요해요. 초보자들을 위한 자세한 펜 설명과 사용 용도를 설명해 주시는 영상 올려주세요. 캘리그라피용 펜, 좋은 펜 알려주세요. 캘리그라피 펜 소개라는 동영상 보시면 자세한 펜 설명 나와 있거든요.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초보자를 위한 캘리그라피 꿀팁은 글씨를 예쁘게 쓰고 싶은데 그게 안 돼요. 글씨 기본적으로 예쁘게 쓸 수 있는 방법 없나요? 캘리그라피 할 때마다 필압 조절하는 게 제일 고민이에요. 어디에 얇게 할지 어디에 굵게 할지 모르겠어요. 이런 부분들은 제가 다음에 영상으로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꿀팁 이런 거라기보다 캘리그라피 시작하는 강좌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창한 건 아니고 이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필압 조절도 같이 해서 제작해 보겠습니다. 캘리그라피용 타블렛 구입을 고민 중인데 어떤 제품을 추천하시나요? 제가 사용하는 게 지금 첫 타블렛이어서 다른 제품을 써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조금 애매하긴 한데 제가 아는 선에서 입문용으로 추천해드리자면 와콤 인튜어스 CTL490 이걸 추천해요. 가격은 10에서 13만원 선이고요. 크기도 작고 무선 형식이라서 사용하기 편하다 그러시더라고요. 필압 조절도 꽤 괜찮은 편이라네요. 그리고 다른 타블렛에 비해 저렴한 편이라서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쓰는 건 한본 아트마스터 4인데 가격이 20만원대로 조금 나가는 편이에요. 근데 그만큼 필압 조절 수치도 높고 부드러워서 사용감이 완전 좋거든요. 여유 되시면 아트마스터 4를 추천합니다.
타블렛 캘리그라피 할 때 추천하는 프로그램은 뭔가요? 영상에서 쓴 프로그램은 뭔가요? 영상에서 쓴 것도 그렇고 저는 타블렛 캘리 할 때 일러스트레이터 사용합니다. 포토샵, 사이툴 등등 다양하게 쓸 수 있는데 저는 일러스트레이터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필압 조절하기도 편하고 편집을 다양하게 할 수 있어서 좋거든요. 타블렛 캘리그라피 할 때 필압이나 브러쉬 설정을 어떻게 하나요? 이거는 제가 쓰는 일러스트레이터 프로그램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도구창에서 브러쉬를 선택해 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상단바에 보시면 브러쉬 정의라는 게 있거든요. 여기 들어가셔서 목록창을 띄워줍니다. 그럼 새 브러쉬를 만들 수 있거든요. 들어가셔서 붓글씨 브러쉬로 선택해 줍니다. 확인. 그럼 여기서 조절할 수 있거든요. 크기 변형할 수 있고 원형률 이렇게 납작하게 둥글스름하게 이렇게 바꿔줄 수 있고요. 각도 90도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 있고요. 저는 일단 크기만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크기는 12포인트 정도 주시고요. 고정 이거를 클릭하시면 임의, 압력, 휠, 기울기, 베어링 회전 이런 게 있는데 타블렛 펜 기울기나 압력, 회전 이런 거를 통해서 필압 조절을 주는 거거든요. 저는 기본적으로 압력을 선택해 줍니다. 압력을 선택하시면 이제 힘의 크기에 따라서 이제 필압 조절이 되는 거거든요. 압력 주시고 변경은 앞에 12포인트 주셨으면 뒤에는 한 10포인트만 줘서 이제 설정해 줍니다. 써보면 필압 조절 되는 거 보이시죠? 힘을 주면 굵게 나오고요. 힘을 빼면 얇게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르게 이번에는 원형률이랑 각도도 변형을 해줘 볼게요. 크기는 12 그대로 주시고 압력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원형률을 줄여줍니다. 그럼 납작한 글씨가 나오겠죠. 그렇게 줄여주시고 원하시는 만큼 줄여주시고 각도도 이렇게 일자로 넓적하게 하시면 이대로 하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각도를 주시면 원하는 스타일대로 할 수 있거든요. 저는 이렇게 해볼게요. 써보겠습니다.
위에 거랑 차이 나는 거 보이시나요? 둥그란 느낌의 글씨와 납작한 느낌의 글씨, 이런 식으로 차이 줄 수 있거든요. 이렇게 힘 주면 이렇게 적히고요. 힘 빼면 이런 식으로 적히고 필압 조절 완전 잘 되죠. 이런 식으로 저는 설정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사 쓰기 할 때 노래하고 싱크 어떻게 맞추시나요? 이건 단순 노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처음에 가사 적는 걸 찍으실 때 노래를 틀어 놓으신 후에 그 노래에 맞게끔 적어줍니다. 가사를 쭉쭉 적는 게 아니라 노래 속도에 맞게끔 쉬는 부분에 맞게끔 적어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 노래가 빠르기 때문에 그 적는 속도보다, 그래서 그 완전한 그 속도를 다 따라잡을 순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노래 구절구절 정지해 가면서 듣고 적고 듣고 적고 이런 식으로 하고 편집을 해주는데, 프리미어 프로라는 프로그램에서 저는 편집을 해주고요. 노래 구절구절에 맞춰서 작업해주는 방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대부분 노래보다 느리기 때문에 속도 조절 빠르게 하시면 되고요. 또 빠른 노래는 그 완전 신나는 노래 이런 거는 찍을 때부터 그 카메라에 배속 설정을 해놓고 찍어요. 5배속인가? 그 정도. 그렇게 하면 작업할 때 렉도 없고 속도도 더 잘 맞습니다. 딥펜 잉크 컬러는 어떤 걸 추천하시나요? 저는 주로 1호 시주쿠 잉크를 많이 쓰고 있거든요. 가격이 조금 비싼 편이긴 한데 저는 제일 저한테 잘 맞다고 생각해서 이 제품을 많이 쓰고요. 기본적으로 송로 색상 제일 좋아합니다. 그리고 토필이나 산포도 이런 계열도 예쁘고요. 빨간색 계통은 홍엽 색깔 좋아해요. 거의 1호 시주쿠 색상은 다 예뻐요. 완전 추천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제가 또 다른 제품 써보고 좋은 거 있으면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질문은 모두 다 답변해 드렸고요. 캘리그라피 꿀팁이라든지 필압 조절, 이거는 다음 영상에 제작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